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국민이 사랑하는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과연 어떤 집에서 살고 있는지, 그리고 그 집의 가치가 공개되자 모두가 충격을 받았다는 이야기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단순한 부동산 이야기가 아니라 한 청년이 어떻게 스타가 되어 자신의 삶을 바꿔놓았는지 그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찬원은 단정하고 따뜻한 이미지로 유명하지만 그가 실제로 어떤 공간에서 하루를 보내는지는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찬원 씨는 분명 검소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많았지만 최근 한 방송을 통해 그의 주거 공간 일부가 공개되면서 모두의 시선이 집중되었습니다. 그 순간 사람들은 예상치 못한 규모와 분위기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의 집은 단순히 비싼 집이라는 개념을 넘어 이찬원의 성격과 철학이 고스란히 담긴 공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깔끔하고 따뜻한 인테리어, 절제된 색감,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과 팬을 향한 감사의 마음이 느껴지는 곳. 이런 디테일들은 단순한 화려함을 넘어서 이찬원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거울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계속해서 이찬원의 삶과 무대 뒤의 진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찬원이 어떻게 현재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는지를 알아볼 차례입니다. 가난했던 학창시절부터 스타로 성장하기까지 그의 노력과 선택은 모두 이 집이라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그 숨은 이야기 바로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찬원은 데뷔 전부터 남다른 음악적 감수성과 끈기로 주목받은 인물이었습니다. 대구에서 태어난 그는 어린 시절부터 노래를 좋아했지만 연예계로 가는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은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찬원은 스스로 학비를 마련하며 음악을 이어갔습니다. 학창시절에는 전국 노래자랑 무대에 여러 차례 도전했고 그때부터 트로트 천재라는 별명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꾼 순간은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면서였습니다. 진또배기 무대를 통해 보여준 순수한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고 그는 단숨에 전국적인 인지도를 얻게 됩니다. 프로그램 이후 광고, 예능, 콘서트 등 모든 분야에서 러브콜이 쏟아졌고 그는 젊은 트로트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인기 속에서도 이찬원은 늘 초심을 잃지 않았습니다. 팬들에게는 겸손하고 스태프들에게는 성실하며 후배들에게는 따뜻한 조언을 아끼지 않는 그. 이런 진심 어린 태도는 결국 대중에게 신뢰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곧 현실적인 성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시기 이찬원은 수많은 행사와 방송 출연을 통해 억대 수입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번 돈의 대부분은 자신의 음악과 사람을 위한 투자로 쓰였다고 합니다. 그중 가장 큰 결실이 바로 현재 그가 살고 있는 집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편한 공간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음악을 만들고 생각을 정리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갈 수 있는 작업실 같은 집을 꿈꿨습니다. 그래서 그는 서울 강남 일대의 고급 빌라보다는 조용하고 프라이버시가 보장된 지역을 선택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의 집은 외부에는 노출되지 않지만 몇몇 방송을 통해 살짝 공개된 장면에서 따뜻한 조명과 심플한 인테리어가 눈에 띄었습니다. 한쪽 벽에는 팬들이 보내준 편지와 사진들이 정성스럽게 정리되어 있었고 작은 피아노와 녹음 장비들이 그의 일상을 보여주듯 놓여 있었습니다. 이처럼 이찬원의 집은 단순한 성공의 상징이 아니라 그가 만들어온 삶의 과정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공간이었습니다. 그 공간에서 그는 여전히 음악을 만들고 팬들과의 약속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부분에서는 그가 실제로 어떤 형태의 집을 선택했는지, 그리고 집값이 공개되자 모두가 놀랐다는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찬원이 거주하는 집은 서울 중심부의 화려한 고층 아파트도 강남의 초호화 빌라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의외로 조용한 주거 환경과 가족의 안정을 우선으로 고려했다고 합니다. 연예인들이 흔히 선택하는 고급 주상복합 대신 그는 자연이 가까운 지역의 고급 빌라 단지를 선택했습니다. 그가 거주하는 것으로 알려진 곳은 서울 서초구의 한 고급 저층 빌라입니다. 외관은 절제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으며 화려한 장식보다는 안정감과 프라이버시를 중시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근 주민들은 가끔 새벽에 산책 나오는 찬원 씨를 본 적 있다며 조용하고 예의 바른 모습이 인상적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집 내부는 방송에서 잠시 비춰진 적이 있습니다. 따뜻한 우드톤 인테리어와 은은한 조명, 그리고 거실 벽면을 가득 채운 책장과 악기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성격이 그대로 드러난 공간 같다. 겉은 단정하지만 안에는 깊이가 느껴진다고 반응했습니다. 무엇보다 사람들을 놀라게 한 것은 이 집의 가격이었습니다. 부동산 관계자에 따르면 이 빌라의 시세는 약 삼십오억 원 이상, 평수로는 약 육십 평대에 달한다고 합니다. 단순히 비싼 지역이라서가 아니라 건물의 보안 시스템과 커뮤니티 시설, 그리고 프라이버시 관리 수준이 최고급으로 평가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점은 이찬원이 해당 집을 전세나 월세가 아닌 자가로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데뷔한 지 몇 년 되지 않아 이미 수십억 원대 자산을 축적했다는 것은 그의 꾸준한 활동과 인기, 그리고 철저한 재무관리가 뒷받침되었음을 보여줍니다. 한 부동산 전문가는 이찬원 씨가 선택한 빌라는 단순한 고급 주거지가 아니라 연예인들이 은밀하게 선호하는 안전한 공간이라며 주변 이웃들도 대부분 고위직 인사나 예술인들이 많아 외부 노출이 거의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실이 공개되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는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성공의 상징이 아니라 노력의 결과라서 더 감동적이다고 했고, 또 다른 네티즌은 찬원 씨다운 선택이다. 화려함보다 마음의 평화를 택했다고 칭찬했습니다.
이찬원 본인은 이에 대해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제가 가진 것보다 제가 어떤 삶을 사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지금의 공간은 팬들과 함께 만들어온 결과이고 이곳에서 더 좋은 음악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그의 한마디는 단순히 겸손한 발언이 아니라 지금의 위치를 만든 진심 어린 철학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놀라운 집값 공개 이후 대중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그리고 언론이 왜 그를 극찬했는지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이찬원의 집값이 공개된 후 온라인은 말 그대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대부분의 팬들은 그럴 자격이 있다. 그의 노력에 비하면 오히려 당연한 결과다. 라며 축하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일부 네티즌들은 이제는 이찬원도 완전히 상류층이 됐다. 초심을 잃지 않기를 바란다. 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대중의 관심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그가 어떤 사람으로 남을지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졌습니다. 언론 또한 이 소식을 빠르게 보도했습니다. 주요 경제 매체에서는 이찬원 삼십억대 고급 빌라 자가 보유라는 제목으로 그의 자산 관리 능력을 주목했고, 연예 전문 채널들은 성공의 이면에 감춰진 절제된 소비 철학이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실제로 이찬원은 수입이 늘어나도 사치나 과시 대신 꾸준히 기부와 나눔 활동을 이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팬들이 가장 감동받은 부분은 바로 이 점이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매년 찬스 공식 팬클럽 이름과 함께 소외계층 어린이를 위한 장학기금을 조성하고 각종 복지단체에 꾸준히 기부했습니다. 제가 받은 사랑을 돌려드리는 것이 당연하다는 그의 말은 진심 그대로였습니다. 이런 모습은 부자가 된 연예인이 아니라 성숙한 사람으로서의 이찬원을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어느 경제평론가는 방송에서 이렇게 평했습니다. 이찬원 씨의 집값보다 더 놀라운 건 그가 돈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요란하지 않고 목표가 뚜렷하며 스스로의 가치를 아는 젊은 세대의 전형이죠. 이찬원의 이런 태도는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팬카페에는 나도 내 삶을 성실하게 살고 싶다. 찬원 씨처럼 진심으로 일하고 싶다는 글들이 잇따라 올라왔고 그를 향한 신뢰는 오히려 더 깊어졌습니다. 언론사 인터뷰에서 이찬원은 집이 크다고 해서 행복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 안에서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면 그게 진짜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짧은 한마디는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결국 이번 집값 논란은 논란이 아니라 이찬원의 인생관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화려함 속에서도 겸손을 잃지 않는 태도, 성공보다 진심을 앞세우는 그의 가치관은 대중이 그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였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왜 이찬원의 집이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하나의 상징으로 받아들여졌는지, 그리고 그것이 한국 사회에 어떤 메시지를 던졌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찬원의 집이 공개된 후 사람들은 단순히 얼마짜리 집인가를 넘어 그 공간이 상징하는 의미에 주목했습니다. 그것은 한 청년이 자신의 노력으로 만들어낸 결실이자 동시에 성공의 정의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였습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여전히 연예인의 부동산 소유나 집값에 대해 뜨거운 관심이 이어집니다. 하지만 이찬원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집을 부러움의 대상으로 보기보다 한 사람의 삶과 가치관이 반영된 공간으로 바라보았습니다. 화려한 대저택이 아니라 음악과 가족, 그리고 팬을 위한 공간, 그 안에는 그의 인생 철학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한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렸을 때 부모님이 항상 말씀하셨어요. 집은 커도 마음이 좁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고요. 저는 그 말을 평생 잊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이찬원이 단순히 물질적인 풍요를 추구하지 않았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찬원의 선택은 많은 젊은 세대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부를 드러내는 대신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위해 투자하는 삶, 그리고 조용히 주변을 도우며 감사의 마음을 잃지 않는 태도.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이라는 메시지를 던진 것입니다. 이후 한 경제 전문가는 칼럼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이찬원의 집은 부동산 시장의 화제가 아니라 한국 청년의 새로운 롤모델이 되었다. 그는 돈으로 자존감을 증명하지 않는다. 그는 꾸준함으로, 진심으로, 그리고 신뢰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한다. 이찬원은 지금도 그 집에서 새로운 노래를 만들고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음악과 사람, 그리고 삶을 중심에 두는 그의 철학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도 겸손을 잃지 않는 가수, 자신이 쌓은 자리에서 여전히 초심을 지키는 인간 이찬원. 그가 살고 있는 집은 단순한 공간이 아닌 그 모든 시간과 땀, 그리고 사랑이 응축된 상징 그 자체였습니다. 결국 이찬원의 집은 성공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그 안에서 감사하며 노래하고 또 다른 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진심이 있기에 사람들은 지금도 이찬원의 이야기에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감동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이어질 것입니다.